안녕하십니까, 그린 조명 철물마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엘이디 방등, 방등을 해체하고 그리고 수리하고 그 안에 있는 전구를 갖다가 교체하는 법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엘이디 등이 보통 요즘에는 이렇게, 어, 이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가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떼는 것조차도 뭐, 어, 어려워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먼저 그 전에 자, 엘이디 어, 등을 사실 때 꼭 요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는, 요렇게 되어 있는 등을 사십시오. 이렇게 뭐 작게 요렇게 나와 있는 요런 형태도 있는데 작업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그리고 작게 되어 있는 것도 요런 걸 사게 되면은 작업하기도 편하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안전기도 같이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어, Made in Korea 삼성에서 나온 엘이디 기판과 엘이디 안전기입니다. 자, 먼저 엘이디 방등에 설치되어 있는 이 방등의 카바를 한번 먼저 해체해 보겠습니다. 카바는 보통 보면 여기 아니면은 여기 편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양쪽에 보시면은 이런, 어, 쇠가 튀어나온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당기시면은 이렇게 톡 튀어나옵니다. 물론 이쪽 편에도 있겠죠. 예, 이렇게 당겨내시고, 당겨내시고 나면은 이 뚜껑이 이렇게 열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엘이디 기판이 들어있는 이런, 어, 등인데, 자, 여기서 고장이 났을 때 우리가 보통 보면은, 어, 기판도 그렇고 하나만 갈든지 아니면 안전기를 갈든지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보통 고장이 나게 되면은 같이 한 쌍으로 전체를 다 갈아 주시는 것이 더 훨씬 더 경제적이고 더 또 고장이 날 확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경험상으로 볼 때 일단은 여기 기판에 있는 여기에 선은 요 부분을, 앞부분을 꼭 누르시면 요 부분이 여기 톡 튀어나오고 튀어나옵니다. 물론 요 부분도 누르면서 이렇게 떼어내셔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 기판을 뗄 수 있는 나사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렇게 기판이 톡 떨어져 나옵니다. 자, 새 기판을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달아 보시고, 네, 이렇게 하시면은 거의 국산용은 대부분 이렇게 나와 있는 나사 이런 구멍들이 다 맞는 것 같아요. 어.
삼성에서 나온 거하고 엘지에서 나온 거는 이렇게 정품이라서 그런가 이렇게 구멍들이 다, 다 맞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고요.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빼내시고 하십시오. 구형이다 보니까 이거는 현재 신형보다는 크기가 조금 작네요. 이렇게 해주고, 자, 안전기도 똑같이 이렇게 안전기를 피스를 빼내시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런 선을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되었고, 자, 다음 이제 이 안전기를 할 때도 이렇게 하셔서 똑같이 이렇게 나사를 쪼으시고, 여기도 나사를 쪼으시고, 자, 선이 좀 길게 느껴집니다. 이럴 때는 조금 자르시고, 어? 이렇게 잘라 가지고, 어? 요 선에다가 이렇게 물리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여기는 길게 나와 있는 건데, 어? 일단 길게 이렇게 하시고, 또 이쪽 편에 있는 이 콕도 잭도 그냥 이렇게, 예, 아까처럼 탁 밀어야만 딸칵하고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 리필된 것이다 보니까 선이 조금 길게 나와 있네요. 요거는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싹 묶어 주시고, 요것도 나중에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한번 이렇게 탁 묶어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교체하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